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병, 병아리가 되었습니다. 알에서 깨어나가지고. 근데 제가 쪼일까봐 두렵네요. 자, 이 병아리가 노동 닥터가 되는 날까지 할 말은 하고 살자. 돌직구 중에 직구. 네, 까탈입니다. 오늘 따끈따끈하게 비행기 타고 날아오신 노무사님과 함께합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노동아를 노동 닥터로 만드는 임무를 가지고 온 노무법인 나래 소속 김기돈 노무사입니다.
지난번에도 우리 임금 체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잖아요. 근데 체불한 임금을 받으려면 퇴사를 각오해야 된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쵸. 아무래도 같은 사업장에서 일을 하던 중에 이제 월급을 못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사업주하고 관계가 좀 껄끄러워지니까 좀 많이 좀 걱정도 하시고 실제 회사를 다니는 동안은 그 얘기를 안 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좀 많죠.
네. 네, 네. 음, 음. 그쵸. 그래서 오늘은 임금 체불과 관련해서 퇴사 시 퇴직금의 문제에 대해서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저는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부터 모텔에서 근무했었습니다. 카운터에서 근무하고 주 오 일 하루 열두 시간씩, 어, 십구 시부터 익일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마다 팔만 원의 정액으로 임금을 지급받았습니다. 아, 종업원이 총 여섯 명이라고 하시네요.
네.
이후 일이 너무 고돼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에 일 년 일 개월을 일하고 퇴직한 저에게 사장님은 퇴직금 명목이라며 이백십만 원을 주셨습니다. 정확한 퇴직금도 아니고 퇴직금 명목이라고 준다는 것도 이해가 가지 않았지요. 힘들게 일했던 것에 비해 제가 임금을 정확히 받고 있었는지도 궁금하고요. 이제 와서 보니 제가 받아야 할 임금을 제대로 받았는지, 혹시 못 받은 부분이 있다면 받을 수는 있는지, 어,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노동권익센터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는 사연입니다.
음, 이번 사연 같은 경우는 어, 임금과 퇴직금 계산법을 알아볼 수 있는 뭐 그런 사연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하나씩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선 사연의 A씨가 얼마의 월급을 받으셔야 되는지 그거부터 이제 계산을 해보죠.
네, 예.
우선 최저임금보다 적게 급여를 지급받게 되시면 최저임금 기준으로 계산된 월급과 받고 있는 월급의 차액을 비교해서 그 차액은 사용자한테 받을 수가 있는 게 우리의 노동법입니다.
네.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 이 같은 경우에는 최저임금으로선 뽑아봐야 되는 거죠.
우, 우선 먼저 그걸 뽑아봐야 되죠.
그렇죠. A씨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팔만 원 정액으로 임금을 지급받았다고 하셨어요.
네, 주 오 일. 예, 예.
일 급으로 계산했을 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십구 시부터 다음날 일곱 시까지, 그러니까 열두 시간을 근무를 하셨어요.
예. 네, 예.
근로기준법을 보면 기본 근로시간은 하루에 여덟 시간, 그리고 여덟 시간을 초과하는 근로에 대해서는 연장 근로라고 보고 있죠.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A씨는 우선 기본 근로시간 여덟 시간에 연장 근로를 네 시간 하신 거죠. 또 야간 근로가 있습니다.
요 근로시간대가 언제냐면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여섯 시까지예요. 그 사이에 일한 근로시간은 오십 퍼센트가 또 플러스가 됩니다.
음, 음.
근데 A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곱 시부터 다음날 일곱 시까지 일을 했으니까 이십이 시부터 다음날 여섯 시까지를 계산을 하면 여덟 시간의 야간 근로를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음, 음.
근데 여기에 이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근데 A씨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일 급으로 받았다 하더라도 주 사십 시간 이상 근무한 노동자이기 때문에 여덟 시간의 주휴수당이 발생한다는 거죠.
음, 음. 예, 예.
그래서 그 여덟 시간의 주휴수당을 주 오 일 일한 A씨의 근무 일로 나눠서 일 점 육 시간을 하루 일 급에 포함을 시켜야 됩니다.
일 점 육이요?
그 여덟 시간을 오 일로 나누면 일 점 육 시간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하루에 일한 총 근로시간을 계산을 해보면 A씨가 일한 열두 시간에 대해서는 기본 근로로 우선 계산을 하고요.
네.
곱하기 일이 되겠죠.
예, 예.
시간으로 따지면. 그리고 연장 근로시간이 네 시간이니까 네 시간은 오십 퍼센트를 가산합니다. 사 곱하기 영 점 오가 되겠죠. 그리고 야간 근로시간은 여덟 시간. 여기도 오십 퍼센트를 가산을 하니까 팔 곱하기 영 점 오.
음, 음.
거기에 주휴시간 일 점 육 시간을 더해주시면 총 근로시간이 십구 점 육삼 시간이 됩니다.
네.
십구 점 육삼 시간에 최저 시급을 곱하면 이제 나오겠죠.
예, 예.
최저시급이. 올해 최저임금이 시급 팔천칠백이십 원이니까 이렇게 곱해서 나오는 그 금액은 십칠만 구백십이 원 이렇게 나옵니다.
칠백이십 원. 예, 예. 아, 벌써 여기서 차이 나네요.
많이 차이 나죠.
예.
네, 그럼 월급으로 한번 다시 계산해 볼까요?
네. 네.
어, 우선은 그 주 사십 시간이라는 노동자들의 기본 근로시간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우리가 보통 이백구 시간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네, 그 계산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여덟 시간으로 오 일 일을 하시면 사십 시간 일을 하시게 되죠.
음, 음.
거기에, 어, 만근을 했을 경우에 주휴시간이 포함이 되죠.
네. 네, 네.
그럼 주휴시간이 여덟 시간이 인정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주에 사십팔 시간이 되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주수는, 음, 익숙하게 알고 계신 것처럼 사 주가 아니고요.
예, 예.
오 주가 있는 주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사 점 삼사오 주의 평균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십팔 시간에 주수를 곱하면 이백팔 점 오육 시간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네.
노동법에서는 이, 반올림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아, 그거 정말 고맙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간단하게 이백구 시간이다라고 우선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요.
네, 예, 예.
근데, 근데 A씨는 이 시간을 훨씬 넘어서 일을 하셨죠.
네, 열두 시간이요.
네. 그래서 연장 근로시간 네 시간이 더 있고 또 야간 근로시간 여덟 시간을 포함해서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네. 음, 음. 예. 네, 네.
그래서 연장 근로시간 네 시간에 대해서는 일 배를 해주시고요.
네.
거기에 또 오십 퍼센트를 가산한 일 점 오 배의 시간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예.
근데 한 배를 한 시간이 팔십육 점 구 시간이고 일 점 오 배 한 금액, 그 시간까지 포함한 전체 시간은 백삼십 점 사 시간으로 계산이 됩니다.
음, 음.
다음으로는 야간 근로시간인데요.
네.
여덟 시간이죠.
네.
그죠? 오 일 동안 일하셨고 거기에 평균 주수인 사 점 삼사오 주를 곱하신 곳에 오십 퍼센트를 가산한 것을 예, 더해주시면 되죠.
네. 음. 음, 음.
그러면 야간 근로시간이 팔십육 점 구 시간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백구 시간 더하기 연장 근로시간 백삼 점 사 시간, 야간 근로시간 팔십육 점 구 시간 이렇게 하면 사백이십육 점 삼 시간으로 계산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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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기에 최저임금을 곱해봐야 되겠죠.
네. 네, 팔천칠백이십 원.
그렇죠, 그렇죠. 팔천칠백이십 원을 곱하시면 삼백칠십일만 칠천삼백삼십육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A씨가 일 급으로 팔만 원씩 지급받으셨다고 했죠.
네. 네.
그래서 일 급으로 지급받는 날짜 수를 평균해 보면 한 달에 이십일 점 칠 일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예, 예.
여기에 팔만 원의 일 급을 곱하면 백칠십삼만 육천 원 꼴로 지급을 받으신 계산이 나와요.
아, 예.
삼백칠십일만 칠천삼백삼십육 원하고의 차이가 백구십팔만 원가량이 됩니다.
정말 받는 돈보다 못 받은 돈이 너무 많아서 억울할 것 같아요, 진짜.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퇴직금 명목으로 이백십만 원 받으셨다고 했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 퇴직금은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될까요?
퇴직금은 최소한 평균 임금의 삼십 일분은 예, 주는 걸로 되어 있어요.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보통 퇴직금을 볼 때 지급받고 있는 월급의 한 달치 정도를 일 년 근무를 하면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씨 같은 경우에는 계산한 금액이 삼백칠십만 원가량인데 이백십만 원을 받으셨으니까 차이가 엄청나죠.
그렇더라고요. 네. 네. 아, 또 백육십만 원 차이가 나죠.
그렇죠. 그래서 퇴직금을 계산하려면 우선 평균 임금이라는 걸 계산해야 됩니다. 월급이 일일 평균으로 따졌을 때 얼마인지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음. 네, 예, 예.
그리고 평균 임금을 계산할 때는 계산해야 되는 그런 사정이 있는 날로부터 삼 개월 전까지의 임금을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합니다.
네. 예, 예, 예. 예.
A씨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에 퇴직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전 삼 개월이면 사월 일일부터죠.
음, 음.
그래서 이걸 할 때는 우리가 달력의 날짜를 일일이 세서 계산을 합니다. 사월 같은 경우에는 한 달이 삼십 일이죠.
네.
오월은 삼십일 일, 유월은 삼십 일 이렇게 되니까 다 합하면 총 구십일 일이 되겠죠.
네.
삼 개월치 급여를 다 더하면 천백십오만 이천팔 원 이렇게 계산이 되죠.
아, 네, 네, 네.
요 금액을 총 일수인 구십일 일로 나누면
아, 구십일 일로. 예, 예.
예, 평균 일 급 계산이 나오죠.
삼이 아니고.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계산이 된 금액이 어, 반올림해서 십이만 이천오백오십 원이에요. 만약에 일 년을 딱 근무하시고 어, 퇴직을 하셨다.
네. 네.
그러면 퇴직금이 평균 임금의 삼십 일분이라고 했으니까 십이만 이천오백오십 원 곱하기 삼십 하면 계산이 되겠죠.
네. 천오백오십 원 곱하기 삼십. 네, 네.
그런데 여기 A씨 같은 경우에는 딱 일 년이 아니라 일 년 일 개월을 근무를 하셨어요. 이 경우에는 삼십 일분 평균임금 십이만 이천오백오십 원 곱하기 삼십 한 값에, 값에 총 근무 일수 나누기 일 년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일이죠.
네. 네.
이렇게 하면 비례적으로 계산이 되겠죠. 딱 일 년에 맞추지 않더라도 얼마큼 더 일했는지 소수점으로 계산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계산이 나온 A씨의 퇴직금은 사백삼십이만 사천구백칠십구 원이 됩니다. A씨가 지급받은 게 이백십만 원이라고 했죠.
배가 넘어요.
그렇죠. 이백이십사만 사천구백칠십구 원 네, 금액이 차액으로 발생합니다.
예.
지금 사업주는 A씨한테 퇴직금으로는 이 정도의 금액을 체불하고 있는 셈이죠.
듣는 것만 해도 예, 살짝 피가 거꾸로 솟아요.
네. 아, <laughs> 그렇죠.
근데 이 그 금방 말씀하신 퇴직금 계산이 쉽진 않거든요.
네, 저
복잡한 걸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예, 퇴직금 계산기.
있죠. 네, 알고 계시네요.
예, 저희 노닥 일 회 때 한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음,
퇴직금 계산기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노동권익센터 홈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퇴직금 계산기가 있고요. 그리고 포털 사이트 내땡땡 다땡에 퇴직금 계산기를 치시면 싹 튀어나옵니다. 접속을 하잖아요. 어떤 걸 입력하게 되어 있죠?
그렇죠.
거기에?
보시면 우선은 근무 기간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근무기간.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입사일, 퇴사일을 적어주시고, 어, 그리고 이제 버튼을 누르면 삼 개월치에 해당하는 임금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어요.
아, 네. 아, 네.
뭐 날짜 계산도 다 돼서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임금을 이제 넣어라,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니까요.
음, 네.
그 월급을 계산하셔가지고 혹은 그 명세서를 보시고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평균 임금 계산도 자동으로 되고 퇴직금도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음, 네. 그렇게 쉬운 걸 제가 지금 적고 있었다는 거죠.
아, 그죠, 그죠. 특별하게 외외적인 경우가 아니면 그 퇴직금 계산기만으로 충분히 퇴직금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계산 기간에서 빠지는 기간이 있거나 빠지는 금액이 있거나 이런 아주 특수한 경우가 있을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고민하지 마시고 노동권익센터로 연락을 주십시오. 공오일 팔오이 일오공공.
이, 일오 공공, 네, 일오 빵빵입니다.
네.
<laughs> 네.
네. 뭐 하루 뭐 일하셔도 임금이 체불됐다. 근데 십사 일 내에 그게 청산이 되지 않는다. 그럼 모두 임금 체불로 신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하는 부산 시민들이 나의 노동에 대해 궁금한 것이 생기면 부산 노동권익센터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